이게 사람이 가만히 있는 고개가 아니었어요. 계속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, 거의 눈이 반쯤 뒤집혀진 상태였고 울고 있었고 몸을 막 바들바들 떨면서 혼자 중얼중얼중얼 소리를 지르는 것 같은 느낌? 근데 얘는 목소리는 안 나오고 제가 겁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.
어이구, 심각했네.
아, 그 이후 저는 놀라서 달려오신 엄마하고 이모하고 상의 끝에 남은 여름 내내 경기도에 있는 한 기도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어이구, 심각했네.
그곳에서 매일 기도를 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나온 뒤로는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다만 저 당시 무속인을 찾아가 본 적은 한 번도 없어가지고 아직 그때 그게 뭐였는지는 좀 의문으로 남아 있었는데요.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윤영 언니한테 물어봤어요.
언니의 말로는 이제 사람이랑 귀신이랑 사는 파장대가 다르대요. 어, 이제 그래서 귀문이 열린다 이런 뜻도 있는 것처럼 뭔가 그게 맞춰지는 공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음기가 강한 곳. 아마 계속 뭔가 붙어 다녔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아마 그런 곳이어서 걔가 적극적으로 너한테 나타나지 않았나, 너랑 접촉이 더 직접적으로 되지 않았나 싶다 그러더라고요.
그 모든 행동은 그동안 제게 보이지 않았지만 제게 붙어있던 귀신과 함께 놀라 했던 행동들이었을까요?
아, 그거 참 정말.
단순 몽유병이라고 하기가 좀.
몽유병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귀신하고 논 거네.
음.
아, 근데 그거 어우, 너무 무섭다. 확실히 이렇게 귀신을 좀 보고 대화까지 나눠본 분이라서 그런지 사연이 좀 무서웠어요.
음, 음,
직접 해보니까 어떠셨어요?
저는 특히 그 주기도문 거꾸로 외웠던
어.
오.
내놔!
매나!
내놔, 내놔. 내 얘기를 듣고 귀신이 반응한 거잖아요.
매나.
어, 그게 진짜
매나.
방금도 난 그 얘기 듣고.
핵소름.
한마디로 말해서 모텔 위치가 이게 귀신이 이제 드나드는 귀문이 열리는 위치였던 거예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사연자분도 그때 딱 파장이 맞아떨어지면서 그 전까지는 안 보였던 귀신이 거기서 보였던 거죠.
거기서, 거기서 보인 거지.
그 사연자분 말씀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왠지 예상이 되는 곳이 하나 있었대요.
응. 아하, 아하.
그 언니랑 친구들하고 그 카페 말고도 서울 외곽 쪽 펜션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뭔가 검은 형체가 그때 어릿어릿하게 보이더래요.
응.
그래서 저게 뭐지? 하는 순간에 자쿠지에 따뜻한 물을 받아두었는데 온몸에 냉기가 확 돌 정도로 갑자기 물이 차갑게 느껴지더래요.
음.
우와. 그래서 어? 이거 왜 이러지? 하고 같이 놀던 언니 이렇게 쳐다봤더니 그때도 언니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방으로 들어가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
아하.
아, 근데 이게 사연자분은 기억을 못하는 거고 제일 무서운 사람은 남편이에요.
네. 남편이야. <laughs> 남편 다 기억하잖아.
남편한테 잘해요. 남편한테 잘하라고. 잘하라고.
그러니까 남편분은 괜찮으시대요?
근데 남편분께서 말씀하시길 아내가 다시 침대 위에 앉아서 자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어, 아, 왜? 안 돼. 너무 무서운데?
직접 말씀해 주신 내용이 하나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죠.
고민, 고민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결혼을 약속한 상태였는데도 예, 얘를 나? <laughs>
본신 나온다. <laughs>
스트레스 때문에 좀 그런 걸 수도 있어. 예, 알겠습니다.